장악. 아군 지역을 적에게 빼앗기지 마라. 알파를 잃는 중이다.
세라프 처치 확인. 놈은 끝났어. 리콘 처리 완료.
교전 중이다. 목표는 알파.
오연발 섬광탄이 준비됐다.
구연발 섬광탄이다.
알파 방어 중. 모든 지역에서 블랙옵스를 격퇴하고 있다. 브라보 방어 중이다.
보급 준비 완료. 어서 보급품 가져가.
놈들은 끝났다. 저기
세라프를 처치했다. 보급품이 준비됐어.
알린다. 적 부활 신호기가 활성화되었다.
전술 지원 사용 가능.
무인 정찰기 지원 가능.
다크홈, 여기는 크래쉬.
교전 중이다. 목표는 브라보.
무인 정찰기를 요청한다.
무인 정찰기 감시 작전 개시.
즐거운 쇼핑하라고.
아군 부활 신호기가 파괴되었다. 놈들 목숨이 얼마 남지 않았다. 전부 쓸어버려. 브라보 잃는 중. 브라보 방어 중. 블랙옵스 병력 알파 확보 중.
세라프 사망.
목숨이 얼마 남지 않았다.
다 잡았어.
알파 방어 중이다. 놈들이 알파를 확보 중이다. 교전 중이다. 목표는 알파. 알파를 잃는 중이다.
보급 준비 완료.
알파 방어 중이다. 블랙옵스 병력 알파 확보 중.
고연발 섬광탄
구연발 섬광탄이다.
이제 끝이다. 남은 목숨은 없다. 놈들이 알파를 확보했다. 모든 지역에서 패배.
보급품이 준비됐어.
블랙옵스가 장악했다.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다시 간다.
세라프 처치 확인. 너는 끝났어. 리콘 처리 완료.
진영 전환 중. 적 지역을 모두 점령하라.
부활 신호기 배치 완료.
리콘을 제거했다.
알파 확보 중.
회복 시스템 준비 완료.
다수 지역 확보 중.
부상진단 시스템 가동.
적과 교전 중. 목표는 알파.
다 잡았어.
적과 교전 중. 목표는 브라보. 아군 부활 신호기 오프라인.
적 처치 완료.
다수 지역 확보 중.
무인 정찰기 대기 중.
다수 지역 확보 중. 적과 교전 중. 목표는 알파.
적 처치.
적 알씨엑스디 포착.
적 처치. 여기는 크래쉬 헬스톰을 요청한다.
적과 교전 중. 목표는 알파. 적과 교전 중. 목표는 알파. 블랙옵스와 교전 중. 목표는 브라보.
헬스톰 둘 처치.
적과 교전 중이다.
프로핏 제거.
목표는 브라보. 블랙옵스와 교전 중. 목표는 브라보. 블랙옵스와 교전 중. 목표는 알파. 다수 지역을 확보 중이다. 놈들 목숨이 얼마 남지 않았다. 전부 처리해.
하나 태웠어. 센서 파괴.
적과 교전 중이다. 목표는 브라보. 브라보를 확보 중이다. 적과 교전 중. 목표는 알파.
보급 준비가 다 됐어.
남은 목숨이 별로 없다. 신중하게 행동해라.
보급품은 선착순이라는 거 잊지 마.
적과 교전 중. 목표는 알파. 알파 지역 확보 중.
프로핏 제거.
적과 교전 중. 목표는 알파. 놈들 목숨은 끝났다. 전부 없애버려.
부활 신호기 사용 감지. 근접 위험 통보.
브라보 확보 중. 다수 지역 확보 중. 잘하고 있다. 아군 부활 신호기 오프라인.
블랙옵스와 교전 중. 목표는 알파. 브라보 확보. 네가 제 몫을 하는 모습을 보니 기쁘군. 아군 지역을 적에게 빼앗기지 마라.
내 위치로 무인 정찰기를 요청한다.
무인 정찰기 임무지역 설정 완료. 엔젤
블랙옵스 브라보 확보 중.
에너지 오십 퍼센트 소비.
에이젝스 처치.
무인 정찰기 지원 가능.
내 위치로 무인 정찰기를 요청한다.
센서가 목표를 감지하고 있다.
타컴 헬스톰을 요청한다.
무인 정찰기 임무 시간 중간 확인. 적이 아군 무인 정찰기를 파괴했다. 새 처치 확인.
놈들이 브라보를 확보 중이다. 적 번개 공습 레이더 감지. 적 번개 공습 임박.
적 제거 완료. 적이다.
놈들 목숨이 얼마 남지 않았다. 전부 쓸어버려. 이제 됐어. 사생결단으로 싸우라고.
추적기를 투입 가능.
교전 중이다. 목표는 알파.
항공의 적 승급 축하한다.
적이 아군 감사팩을 파괴했다.
노마드를 처리했다.
놈들이 알파를 확보 중이다. 알파 방어 중. 적팀에 남은 목숨이 없다.
하나 태웠어.
교전 중이다. 목표는 알파.
비전 설치 준비 완료.
전투 중이다. 목표는 알파.
노마드 처치.
남은 적은 한 놈이다. 처치. 계속 밀어붙여. 박살내라고.
에이젝스 처치.
진영 전환 중.
모든 지역 점령하라.
적 비전 발생.
알파 확보 중.
적 전투원 위치 확인.
무인 정찰기 대기 중.
내 위치로 무인 정찰기를 요청한다.
적과 교전 중이다. 목표는 알파. 알파를 확보 중이다.
무인 정찰기 배치 완료.
추적지뢰 온라인.
헬스톰 지원 가능. 무인 정찰기 중간 시간 확인.
아군 부활 신호기 오프라인.
한놈 처치.
적과 교전 중. 목표는 브라보. 브라보 확보 중. 적과 교전 중.
보급 준비가 다 됐어.
목표는 알파. 모든 지역 교전 중이다. 놈들을 처리해. 브라보 확보 중.
아군 강습헬기 파괴됐다.
다수 지역 확보 중. 블랙옵스와 교전 중. 목표는 알파.
적이다.
모든 지역에서 적과 교전 중. 놈들 목숨이 바닥나고 있다.
타콤 무인정찰기 출격 바란다.
다수 지역 확보 중.
지뢰 설치 중이다.
무인 정찰기 감시 작전 개시.
하나도 안 아플 거야.
적과 교전 중. 목표는 브라보 지역.
노마드를 처리했다.
무인 정찰기 임무 시간 중간 확인.
적과 교전 중이다. 목표는 브라보. 브라보 확보 중. 블랙옵스와 교전 중. 목표는 브라보. 적과 교전 중. 목표는 알파. 놈들 목숨은 끝났다. 전부 없애버려. 남은 목숨이 거의 없다. 적과 교전 중이다. 목표는 알파. 알파 확보 중. 남은 적은 한 놈이다. 처치. 잘 싸웠다. 이제 보상받을 시간이군.